오늘은 주기율표를 통해 알 수 있는 원소들의 몇 가지 특징과 보어라는 과학자가 제시한 원자 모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강의를 듣기 전에 중학교 때 배운 원자, 원소의 개념과 통합과학 1강에서 다루었던 양성자 등의 개념을 먼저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 개념이 잘 기억나지 않거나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한 친구들은 원소, 원자, 양성자와 관련된 다음 강의들을 반드시 먼저 듣고 오시기 바랍니다. 이 세 가지 영상의 링크는 영상 설명 부분에 적어 놓았으니 귀찮더라도 한 번 더 복습하고 오셔야 오늘 내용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학교 2학년 때 배운 내용을 먼저 떠올려 보면 원소란 더 이상 분해되지 않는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소금물을 이루고 있는 성분을 살펴보면 소금물은 소금과 물로 이루어져 있는데 소금의 성분을 더 분해해보면 염소와 나트륨이라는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물의 성분도 분해해보면 수소와 산소라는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염소, 나트륨, 수소, 산소는 여기서 더 이상 분해되지 않기 때문에 이 성분들을 물질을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성분, 즉 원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원소들은 모두 작은 알갱이 형태로 되어 있는데 소금은 염소와 나트륨 알갱이로, 물은 수소와 산소 알갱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물질들은 아주 작은 알갱이들이 모여서 이루어진 것인데 물질을 구성하는 아주 작은 알갱이를 원자라고 합니다. 정리하면 이 세상의 모든 물질을 이루고 있는 기본적인 성분을 원소라고 하고 이 원소는 원자라고 하는 아주 작은 알갱이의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재까지 원소는 총 118가지가 발견되어 주기율표라고 하는 표에 정리되어 있고 이 세상의 모든 물질들은 이 118가지의 서로 다른 원소들이 적절히 조합되어 만들어진 것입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이 원소들은 원자라고 하는 아주 작은 알갱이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원자의 구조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플러스 전하를 가진 원자핵과 마이너스 전하를 가진 전자로 이루어져 있고 원자핵의 플러스 전하량과 전자의 마이너스 전하량이 서로 같아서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인 상태입니다. 또한 원자의 종류에 따라서 원자핵의 전하량이 달라서 각각의 원자가 가지고 있는 전자의 개수가 다 다른데 예를 들어 헬륨 원자는 원자핵의 전하량이 플러스 2라서 전자를 2개 가지고 있는 구조이고 리튬 원자는 원자핵의 전하량이 플러스 3이라서 전자를 3개 가지고 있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원자는 원자핵과 전자로 이루어져 있지만 어떤 원소이냐에 따라서 원자핵의 전하량과 전자의 개수가 다 달라서 원자들은 서로 다른 성질을 가지게 됩니다.
주기율표에 정리되어 있는 원소들은 모두 원자핵의 전하량과 전자의 개수가 다 다르고 그에 따라 각각의 원자들이 가진 성질이 다 다른데요. 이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주기율표에는 원소들마다 원자 번호라고 하는 번호를 매기게 되었는데, 이 번호는 각각의 원자 안에 있는 원자핵의 전하량을 나타내는데, 원자는 원자핵의 플러스 전하량과 전자의 마이너스 전하량이 같으므로 원자핵의 전하량은 전자의 개수와도 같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중학교 때 배운 원소와 원자에 대해 배웠던 내용들을 간단히 정리해 보았는데요. 오늘은 원자 안에 들어있는 이 전자들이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원자 번호가 12번인 마그네슘의 경우에는 원자핵의 전하량이 플러스 12이고 전자도 12개가 들어있는 구조인데, 원자핵은 중심에 가만히 있고 전자는 원자핵 주위를 돌고 있다고 했는데, 원자핵과 전자가 어떻게 배치되었는지에 따라서 많은 과학자들이 다양한 원자의 구조들을 제시해 왔습니다. 그 중에서 보어라는 과학자는 태양 주위를 행성들이 돌고 있듯이 원자핵을 중심으로 전자가 그 주위를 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태양 주위를 돌고 있는 행성들이 서로 부딪히지 않고 각각의 궤도를 도는 것처럼 원자의 구조에서도 원자핵을 중심으로 여러 개의 궤도가 존재하며 그 궤도를 따라 전자들이 돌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보어가 제시한 원자의 구조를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주에 있는 행성들이 태양 주위의 궤도를 돌고 있듯이 전자는 원자핵 주위에 특정한 궤도를 따라 운동한다고 제시했습니다. 대표적으로 헬륨을 가지고 예를 들어보면 모든 원자들은 원자핵을 중심으로 여러 개의 궤도가 존재하는데 이 궤도를 전자들이 돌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궤도를 전자 껍질이라고 부르는데 전자가 돌고 있는 궤도가 마치 원자핵을 둘러싼 껍질과도 같아서 그렇게 부른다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어의 원자 구조의 두 번째 특징은 각각의 전자 껍질은 서로 에너지 레벨이 서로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에너지 준위라고 표현하는데 원자핵을 중심으로 가장 안쪽에 있는 전자 껍질일수록 에너지가 낮고 바깥쪽에 있는 전자 껍질일수록 에너지가 높습니다. 그런데 과학에서는 어떤 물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적을수록 안정하고 에너지를 많이 가지고 있을수록 불안정하다라고 표현하는데 중학교 3학년 때 배운 위치 에너지를 예로 들면 낮은 테이블 위에 놓여진 볼링공보다 높은 곳에 올려진 볼링공이 더 많은 위치 에너지를 가지게 되는데, 어떤 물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적을수록 안정한 상태이고 에너지가 많을수록 더 불안정하고, 그만큼 이 볼링공이 아래로 떨어져서 누군가 부딪힌다면 더 많은 에너지가 전달되어 더 크게 다치게 됩니다. 운동에너지를 예로 들어보면 가만히 정지해 있는 자동차보다 빠른 속도로 달리고 있는 자동차가 더 많은 운동에너지를 가지게 되는데, 에너지가 적을수록 안정한 상태이고 에너지가 많을수록 불안정하여 이 자동차에 어떤 물체가 부딪혔을 때 더 많은 에너지가 전달되어 더 크게 다치게 됩니다. 이렇게 에너지가 낮은 상태는 낮은 곳에 올려진 볼링공처럼 안정한 상태이고, 에너지가 높은 상태는 높은 곳에 올려진 볼링공처럼 혹시라도 밑으로 떨어진다면 매우 위험하고 불안한 상태라는 것을 이미지로 머릿속에 저장해 놓으시면 이 개념을 이해하는 데 조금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에너지가 서로 다른 껍질에 전자가 채워지는데, 전자는 안쪽 껍질, 즉 에너지가 낮은 껍질부터 순서대로 채워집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안정한 자리를 더 선호하듯이 전자들도 에너지가 높고 불안정한 바깥 껍질보다는 에너지가 낮고 안정한 안쪽 껍질을 먼저 채우게 됩니다. 예를 들어 헬륨은 전자가 2개이므로 맨 안쪽 껍질에 전자 2개가 들어가서 채워진 구조가 됩니다. 산소의 구조도 한번 나타내보면 산소는 원자 번호가 8번이므로 원자핵의 전하량이 플러스 8이고 전자도 8개인 원자인데, 안쪽 껍질이 안정하다고 해서 모든 전자가 다 안쪽 껍질 자리를 차지하게 되면 전자들 사이의 반발력 때문에 오히려 더 불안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자가 채워질 때 안쪽 껍질부터 채워지긴 하지만 각각의 껍질마다 최대로 채워질 수 있는 전자의 개수가 정해져 있는데, 가장 안쪽 껍질인 첫 번째 껍질은 전자가 최대로 2개까지 채워졌을 때 가장 안정하고, 만약에 3개 이상의 전자가 채워지면 전자들의 반발력 때문에 더 불안정하게 되어 그 이후부터는 두 번째 껍질을 차지하게 됩니다. 따라서 전자가 8개인 산소 원자의 경우에는 전자 2개가 첫 번째 껍질에 채워지고 나머지 6개는 두 번째 껍질에 채워진 구조가 됩니다. 두 번째 껍질도 마찬가지로 전자가 최대로 8개까지만 채워졌을 때 가장 안정하고 그 이후부터는 전자가 세 번째 껍질을 채우게 됩니다. 보어는 이런 방법으로 원자 안에서 전자가 서로 다른 에너지 레벨을 가진 껍질에 채워져 있으며 이 궤도 안에서 전자가 운동하고 있다는 원자 모형을 제시했습니다.
보어의 원자 모형을 나타내는 방법을 몇 가지 더 연습해보면 먼저 원자 번호 1번인 수소는 원자핵의 전하량이 플러스 1이고 전자도 1개인 원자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맨 안쪽 껍질에 전자 1개가 채워진 구조가 됩니다. 이때 채워지지 않은 나머지 껍질은 생략합니다. 다음으로 원자 번호 9번인 플루오린은 원자핵의 전하량이 플러스 9이고 전자를 총 9개 가지고 있는 원자인데 먼저 맨 안쪽 껍질에 최대 2개의 전자가 채워지고 나머지 전자 7개는 두 번째 껍질에 채워진 구조가 됩니다. 이 경우에도 채워지지 않은 껍질은 생략합니다. 마지막으로 원자 번호 12번인 마그네슘은 원자핵의 전하량이 플러스 12이고 전자를 총 12개 가지고 있는 원자인데 맨 안쪽 껍질에 전자 2개가 채워지면 전자 10개가 남는데 두 번째 껍질에는 전자가 최대로 8개까지만 채워질 수 있기 때문에 두 번째 껍질에 전자 8개가 채워지고 나머지 2개의 전자는 세 번째 껍질에 채워진 구조가 됩니다. 이렇게 전자를 많이 가지고 있을수록 전자 껍질의 개수도 많아지는데 일반적으로 전자 껍질의 수가 많을수록 원자의 크기가 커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자 껍질을 이용해서 나타내는 보어의 원자 모형은 주기율표에서 원자 번호 1번부터 18번까지 세 번째 줄까지 있는 원자들의 구조를 나타내는 데만 주로 사용됩니다. 원자 번호 20번인 칼슘 원자의 경우에는 전자가 총 20개가 있어서 첫 번째 껍질에 2개, 두 번째 껍질에 8개가 채워지고 세 번째 껍질에도 전자가 8개까지 채워진 후에 네 번째 껍질에 2개가 채워진 구조로 표현할 수 있는데 이렇게 전자 껍질이 4개까지 있는 원자의 경우에는 세 번째 껍질에 8개보다도 더 많은 전자가 채워지는 복잡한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보어의 원자 모형으로는 나타내지 않고 오비탈이라고 하는 새로운 방법으로 나타내게 됩니다. 이에 대한 내용은 고등학교 2학년 때 배우는 화학 1에서 자세히 다루게 됩니다. 보어의 원자 모형이 잘 적용되는 세 번째 줄까지의 원소들만 따로 떼서 전자 배치를 살펴보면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보어의 원자 모형을 이용해서 나타낸 전자 배치들을 살펴보면 주기율표에서 몇 가지 규칙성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먼저 같은 가로줄에 있는 원소들은 전자 껍질의 수가 같다는 것입니다. 맨 첫 번째 줄에 있는 수소와 헬륨은 전자 껍질이 한 개이고 그 다음 줄에 있는 리튬부터 나트륨까지의 원소들은 전자 껍질이 두 개이고 그 다음 줄에 있는 나트륨부터 아르곤까지의 원소들은 전자 껍질이 세 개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기율표에서는 가로줄을 주기라고 표현해서 위에서부터 1주기, 2주기, 3주기라고 표현하는데 가로줄이라는 말을 주기로 바꿔서 표현해보면 같은 주기에 있는 원소들은 전자껍질의 수가 같다라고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보어의 전자배치를 통해 발견되는 주기율표의 규칙성 두 번째로는 같은 세로줄에 있는 원소들은 가장 바깥 껍질에 있는 전자의 수가 같다는 것입니다. 맨 왼쪽 줄에 있는 수소, 리튬, 나트륨은 가장 바깥 껍질에 채워진 전자의 개수가 1개이고 베릴륨과 마그네슘은 가장 바깥 껍질에 2개의 전자가 채워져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붕소와 알루미늄은 가장 바깥 껍질에 3개의 전자가 채워져 있고 탄소와 규소는 4개, 질소와 인은 5개, 산소와 황은 6개, 플루오린과 염소는 7개가 채워져 있습니다. 마지막 줄에서는 헬륨만 2개가 채워져 있고 나머지 네온과 아르곤부터는 8개의 전자가 맨 바깥 껍질에 채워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기율표에서는 세로줄을 족이라고 하고 가장 바깥 껍질에 채워져 있는 전자를 원자가 전자라고 표현하는데 이것을 이용해서 같은 족에 있는 원소들은 원자가 전자의 수가 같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원자가 전자라는 말은 이름 그대로 원자의 가장자리에 있는 전자라는 뜻인데 예를 들어 1족에 있는 원소들은 원자가 전자가 1개, 2족에 있는 원소들은 원자가 전자가 2개인 것입니다. 그런데 붕소부터는 3족이 아니라 13족으로 이어지는데 그 이유는 전체적인 주기율표를 봤을 때 이 사이에 존재하는 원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보어의 전자배치를 위해서 위에서 세 번째 줄까지, 즉 1주기부터 3주기까지의 원소만 따로 떼서 살펴보았는데 4주기에 있는 원소들이 3족부터 12족까지 차지하고 있어서 붕소부터는 13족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주기율표에서 주기는 그 원소를 보어의 원자 모형으로 나타냈을 때 전자껍질이 몇 개가 있는지를 나타내고 족은 가장 바깥 껍질에 있는 전자가 몇 개인지를 알려주는데 11족부터는 숫자 뒷자리만 생각해서 구리는 가장 바깥 껍질에 있는 전자가 1개이고 아연은 2개, 붕소는 3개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가장 바깥 껍질에 있는 전자를 원자가 전자라고 한다고 했는데 원자가 전자의 수가 같은 원소들은 서로 비슷한 성질을 나타내게 됩니다. 예를 들면 원자가 전자가 1개인 1족의 원소 리튬과 나트륨 같은 경우에는 전자 1개를 잃고 리튬 양이온과 나트륨 양이온이 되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같은 족에 있는 원소들은 원자가 전자의 수가 같아서 어떤 화학 반응이 일어나거나 화학 결합을 할 때 비슷한 성질을 나타내게 되는데 그 이유는 원자끼리 결합을 할 때 원자가 전자가 결합에 참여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한 내용은 다음 시간에 화학 결합에 대해서 배울 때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자가 전자를 예전에는 최외각 전자라는 표현으로 많이 썼는데 최외각 전자는 이름 그대로 최고로 외곽에 있는 전자, 즉 제일 바깥에 있는 전자라는 뜻으로 사실 이름 뜻만 보면 최외각 전자나 원자가 전자나 다를 게 없지만 과학적인 의미로 최외각 전자는 단순히 제일 바깥에 있는 전자라는 뜻이고 원자가 전자는 제일 바깥에 있는 전자이면서 다른 원자와 어떤 결합을 할 때 결합에 참여하는 전자를 의미합니다. 산소, 헬륨, 네온으로 예를 들어 설명하면 산소는 첫 번째 껍질에 전자가 2개, 두 번째 껍질에 전자 6개가 채워져 있는 구조라서 최외각 전자, 즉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전자는 6개입니다. 산소 원자가 만약에 다른 원자와 결합을 하게 되면 제일 바깥쪽에 있는 이 최외각 전자 6개가 결합에 참여하게 되는데 원자가 전자는 이렇게 최외각 전자 중에서 화학 결합에 참여하는 전자를 의미합니다. 산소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원소들은 최외각 전자가 모두 화학 결합에 참여하기 때문에 최외각 전자와 원자가 전자는 같다고 봐도 됩니다. 그런데 특별히 18족에 있는 원소들만 최외각 전자와 원자가 전자가 다른데요. 18족 원소들 중에서 헬륨은 최외각 전자가 2개이고 네온부터는 최외각 전자가 모두 8개인데 18족 원소들은 다른 원소들과 결합을 하지 않는 독특한 원소들이라서 이 최외각 전자들이 화학 결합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헬륨과 네온은 원자가 전자가 0개라고 표현합니다. 18족에 있는 원소들은 왜 다른 원소들과 결합하지 않는지에 대한 내용도 다음에 화학 결합을 이야기할 때 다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어가 제시한 원자 모형과 그에 따른 전자 배치를 살펴보았는데요. 간단히 정리해보면 보어는 원자의 구조를 태양계에서 행성들이 태양 주위의 궤도를 따라 운동하는 것처럼 전자들이 원자핵 주위의 궤도를 운동하고 있는 형태의 원자 모형을 제시했습니다. 원자핵을 중심으로 전자 껍질이라고 하는 여러 개의 궤도가 존재하고 이 전자 껍질들은 서로 에너지 레벨이 다른데 원자핵과 가까이 있는 안쪽 껍질일수록 에너지가 낮아 안정하고 원자핵과 멀어질수록 에너지가 높고 불안정합니다. 그래서 전자는 에너지가 낮고 안정한 안쪽 껍질부터 채워지는데 첫 번째 껍질에는 전자가 최대 2개까지, 두 번째 껍질에는 전자가 최대 8개까지 채워질 수 있어서 산소 원자의 전자 2개는 안쪽 껍질을 채우고 나머지 6개의 전자는 두 번째 껍질을 채운 구조가 됩니다.
또한 주기율표에서 가로줄은 주기로, 세로줄은 족으로 표현하는데 보어의 원자 모형은 3주기까지의 원소들을 표현할 때 주로 사용하고 3주기까지의 원소들을 보어의 원자 모형으로 나타냈을 때 몇 가지 규칙성을 발견할 수 있는데 가로줄을 의미하는 주기는 전자 껍질 수를 나타내며 같은 주기에 있는 원소들은 전자 껍질의 수가 같습니다. 또한 세로줄을 의미하는 족의 숫자는 원자가 전자의 수를 의미하는데 같은 족에 있는 원소들은 원자가 전자의 수가 같아서 서로 화학적으로 비슷한 성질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러나 실제로 전자의 운동을 살펴보면 보어의 원자 모형으로 나타낸 것처럼 전자가 이렇게 일정한 궤도에서만 존재하거나 원으로만 운동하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전자의 움직임은 너무 빨라서 정확한 위치를 나타낼 수 없고 이렇게 전자가 주로 발견될 수 있는 곳을 확률적으로만 표현할 수 있으며 전자가 원으로만 운동하지 않고 이렇게 가운데의 원자핵을 중심으로 다양한 모양으로 운동하기도 합니다. 이에 대한 내용은 화학 1에서 오비탈이라는 것을 배울 때 자세히 다루게 되는데 보어의 원자 모형이 실제 전자가 운동하는 것과는 다르지만 보어의 원자 모형을 먼저 알아야 나중에 오비탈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고 보어의 원자 모형으로 전자 배치를 나타내는 것이 원자들의 화학 결합을 설명할 때 편리한 부분이 있어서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배운 보어의 원자 모형과 전자 배치로 나타내는 것을 원자 번호 20번까지는 한번 그려보는 연습을 해보시고 다음 시간에는 주기율표에서 원소들을 분류하는 방법과 원자들의 화학 결합에 대한 내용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